이스라엘은 다른 나라와 달랐습니다. 경제적인 발전이나 군사적인 강함이 모든 나라들의 부강함의 표준이 될 수 있지만 이스라엘이라는 나라의 부강함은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데에 있었습니다. 왕으로부터 모든 백성에 이르기까지 전 국민이 하나님의 말씀을 신실하게 지키는 한 그들을 누구도 멸망시킬 수가 없고 그들의 먹고 마시는 그 모든 것은 하나님께서 책임을 지어 주시기로 약속을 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이라는 나라는 강대국 틈바구니에서 아무리 작고 보잘것없는 나라라 할지라도 다른 표현으로 고립된 것 같고 고리타분하고 폐쇄적인 것 같다 할지라도 그 나라야말로 세계에서 가장 아름다운 국가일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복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나라는 삼면이 바다로 둘러싸여 있고 북쪽으로는 중국이라는 거대한 대륙 세력이 막고 있습니다. 그래서 혹자들은 우리나라를 고립되었다, 발전할 수 없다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그 혹자들은 일본인들이었습니다. 우리나라를 집어삼키고 우리나라의 국민성을 아주 약하게 만들기 위해서 조센징 빠가야로, 조센징은 바보 천치 안 돼. 저들은 클 수가 없어. 다 조센징이 하는 일들을 다 그렇지. 이렇게 우리 자신들을 굉장히 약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러나 우리나라의 땅이야말로 삼면이 바다로 둘러싸여 있기에 전 세계로 어디든지 뻗어나갈 수 있는 바닷길이 있다라고 하는 것. 그리고 대륙이 연결되었기 때문에 잘만 하면 우리나라 저 부산에서 열차를 타든지 차를 가지고 저 대륙에, 유라시아 대륙의 끝까지도 진출할 수 있고 아프리카 대륙까지도, 아프리카 대륙 희망봉 끝까지도 나아갈 수 있는 나라라고 하는 이런 사실을 알려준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 사람들이 선교사들이었어요. 이 땅에 복음이 들어오면서부터 사람들의 생각과 사람들의 방향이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대한민국에 복음을 주시고 그때부터 5,000년, 반만년 우리 한반도 역사 가운데 가장 잘 살고 가장 평안한 이 복된 시대를 열었습니다. 군사력이나 경제력이 있었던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경외하는 신앙, 그 말씀 속에서 대한민국이 이스라엘의 복을 받았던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나라는 우리의 다음 세대들 젊은이들이 하나님을 섬기고 말씀대로 사는 신앙을 우습게 여기고 있습니다. 므낫세처럼 다 변질되어서 아버지의 엄마의 신앙의 반의 반쪽짜리도 따라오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교회들은 이 땅에서 무너져 내리고 있고 많은 믿음의 사람들이 실망하고 또 세상에 푹 빠져서 하나님에 대한 영적인 감각은 없고 혹시 하나님이 나한테 은혜 주셔서 내가 우리 자식들이 선교사로 나갈까봐 벌벌 떨고 목사가 될까봐 사모가 될까봐서 치를 떨면서 은혜 주지 말라고 지금 이러고 있습니다. 이게 우리나라가 므낫세 시대처럼 망해가고 있는 징조라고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분명히 그렇습니다. 대한민국은 세상 나라와 다릅니다. 제가 여러 나라를 가보면서 여러 음식을 먹어보았고 여러 자연, 여러 많은 것들을 경험을 해봤어도 대한민국처럼 특별한 나라가 없어요. 산나물부터 시작해서 뭐 들판에서 나오는 여러 곡식들, 채소들, 대한민국에 정말 좋습니다. 저는 뭐니 뭐니 해도 과일 하나만을 봐도 대한민국 과일이 제일 맛있고요. 그리고요, 소고기, 돼지고기, 돼지 그 뭐 제주도 똥돼지라고 하지만 제일 맛있고요. 한우 제일 이 땅이 얼마나 좋은지. 제가 가까이에 있는 중국도 가봤지만 물 못 먹습니다. 다 끓여 먹으니까 보이차가 다 발달하고 그런 거죠. 유럽 쪽에 가면 물이 더 못 다 석회수가 들어가지고 수돗물 딱 아침에 씻으려고 물 쫙 받아놓으면요, 뭐 하얀 게 떠다녀요. 그리고서나 물 받아놓고서나 다음날 보면 밑에 흐연 찌꺼기들이 말라 비틀어져 있는, 이게 이런 물을 먹고 살아요. 그러니까 유럽 사람들의 대부분은 남자들이 머리가 다 빠지는 거예요. 그냥 머리 다 빠지는 이유가 바로 그 석회수. 근데 우리나라는 막 아무 데서나 물 다 먹고 뭐 돈을 물 쓰듯 이렇게 해서. 근데 우리들 스스로가 욕심에 의해서 다 더럽히고 오염시켜서 이제 먹을 물이 없어서 외국에서 사다 먹을 이런 바보 같은 나라가 돼버린 거예요. 얼마나 좋은 강터입니까? 심기만 하면 막 무럭무럭 자라나는데 모두 다 파헤치고 다 덮어가지고 논이고 밭이고 다 이 토지 하나가 만들어지려면 5만 년이 걸린대. 5만 년. 그런데 그것들을 싹 밀어가지고 그까지 집 몇 채 짓고 나서 그걸 갖다 뻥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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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막 욕심 채우더니 이제는 물가 상승으로 인해서 사람이 살 수 없는, 우리의 후손들에게 물려줄 수 있는 그런 나라가 안 되고 있다라고 하는 거. 참 이 시대 사람들을 보면 얼마나 그 욕심으로 말미암아 므낫세 시대의 그 국민들보다 더 처참하게 망해가고 있는가를 생각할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들이 누굽니까? 오늘 우리들은 세상 방식과는 다른 삶을 사는 사람이라고 고백하고 있기에 여기 나와 있는 거예요.
엄장로님께서 오산에서 오시기에 참 여러모로 이 새벽 시간 불편하지 않습니까? 얼마나 그 힘든 일입니까? 여기 오셨다가 그 멀리 또 갔다가 밥 한 술 그냥 간단하게 드시고 또 회사를 가려면 정신이 하나 없을 텐데, 그래서 웬만하면 오시지 마십시오. 가끔씩 빠뜨리시는 것도 좋습니다. <laughs> 그렇게 말했더니 저 위해서 나오는 게 아니라 당신 위해서 나오는 거예요. 당신 살려고 나오는 거예요. 예. 나는 이 고백 속에서 우리들의 모든 고백을 봐요. 살기 위해서 나오는 거예요, 우리는. 세상 사람들이야 조금 더 자는 게 좋지요. 그리고 조금 여유롭게 어떻게 아침 시간에 그 바쁜 그 새벽 시간에 그러고 삽니까? 그러나 엄장로님이 고백한 것처럼 그 고백이 우리 모두의 고백처럼 우리는 그렇게 하지 않으면 살 수가 없는 사람들이에요. 우리는 세상 사람들은 떡으로 살지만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으로도 살아요. 아니, 말씀이 먼저예요. 떡은 좀 덜 먹어도 하나님의 말씀을 먹어야만 살기 때문에 이 자리에 나오는 거예요. 우리가 사는 방식이 틀려요. 그렇다면 여러분, 이렇게 사는 사람들과 떡으로만 사는 사람들과 미래가 같을까요? 우리는 오늘을 살고 있지만 실은 미래를 향해 가고 있고 미래를 만들어가고 있는 거예요. 떡만을 위해서, 쾌락만을 위해서, 욕망만을 위해서 사는 세상 사람들과 하나님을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들과 나는 내가 이 말씀을 먹지 않으면 내가 하나님 앞에 새벽에 음성을 듣고 또 내 자신을 아뢰지 않고는 하루를 열지 못하는 사람과의 미래가 같을까요? 여러분, 우리는 어떤 의미에서 다가올 미래의 엄청난 일을 준비해 가고 있는 거예요. 우리는 모두가 다 늙어가고 있어요. 그런데 늙음이 뭔지 몰라요. 병이 나기 전까지는 병의 의미를 몰라요. 병의 고통을 사실은 몰라요. 중풍이 무섭다, 치매가 무섭다, 암이 무섭다 그러지만 암이 걸리고 중풍이 걸리기까지 그것이 얼마나 무서운지를 몰라요. 아, 늙는 것은 정말 힘들다. 그러나 우리는 실제 늙고 그 고통에 들어가기까지 그것이 뭔지를 몰라요. 세상 사람들, 쾌락과 욕망과 떡으로만 사는 사람들이 늙음 하나도 감당을 못해. 왜? 준비하지 못했기 때문에. 엄청난 일을 준비하지 못했기 때문에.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준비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말씀 가지고 준비하고 있는 거예요. 믿음으로 순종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훈련하면서 그 시간들을 맞이하고 있는 거예요. 훈련이 잘 된 사람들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니까 하나님이 나를 백수가 되어도, 머리가 하얀 백수가 되어도 하나님이 나를 버리시지 않는다. 나와 영원토록 함께 하신다. 이것이 감각적으로 우리 안에서 느껴지고 이것이 우리 안에 체득이 된 사람들은 아무리 늙어도, 아무리 큰 병에 걸려도, 아무리 인생의 절망적인 순간이 와도 이기는 줄 믿습니다. 이기는 거예요.
그래서 경건을 연습하는 것은 육체의 연습보다 비교가 안 되는 거예요. 육체의 연습은 약간의 유익이 있어요. 그러나 경건을 연습하는 것은 범사, 금생과 범사 그리고 내생에 유익한 것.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이 복된 생명의 진리를 잃어가고 있어요. 하나님의 도움 없이도 얼마든지 잘 살 것 같지요. 므낫세가 그랬습니다. 내가 정치만 잘하면 세계 여러 나라와 손만 잡으면 얼마든지 잘 살 것 같고, 예, 그것을 또 찬성했어요, 국민들이. 그리고 저같이 이야기하는 이런 선지자들을, 제사장들을 그 당시에 싸그리 다 죽여버렸어요. 그러니까 자기들의 미래를 다 절단 내버린 거지요. 하나님을 버린 그때부터 그들의 마음에는 평안이 없고요, 계속해서 재앙의 연속들만이 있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 땅에서 종살이를 할 때 하나님이 마지막에 모세를 통해서 그들을 구원하시지 않습니까? 그때 애굽 땅에 재앙을 점진적으로 내리셔요. 피, 개구리, 이, 파리, 온역 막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내리더니 마지막 끝자락에 자식들 다 죽여버려요. 장남을 다 죽여버려요. 하나님이 10가지 재앙이 마지막 끝으로 막 치달아 나가는 거예요. 바로 오늘 본문이 그 상황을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의인들이 죽을 때 너네들이 마음에 두지 않았지. 어? 그리고 자비한 자들이 그렇게 취하여감을 입을지라도 이렇게 이런 상태인데도 불구하고 그들은 그거 전혀 마음에 두지 않고 당연한 거야 이렇게 생각했어요. 그러나 그 의인은 화액전에 취하여, 예, 엄청난 고통에 그 고통을 맞기 전에 하나님이 그들을 취하여 감을 입은 것이라는 걸 깨닫는 자가 아무도 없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어요. 차라리 그 여러 가지 고통을 안 보는 게 훨씬 나았다라는 거예요. 어제 이 부분을 제가 여러분에게 충분히 설명을 했고요. 오늘 2절을 봅니다. 그는 평안에 들어갔나니. 예, 그렇습니다. 그렇게 이 땅에서 생명이 끊어졌어도 이사야 같은 이 사람은 므낫세에게 톱으로 반토막 나서 죽임을 당했을지라도 평안에 들어간 거예요. 그러면서 무릇 정로로 행하는 자는, 예, 정당한 길이에요. 바른 길이에요. 믿음의 사람이 가는 길에 바른 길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가는 길이에요. 하나님의 도우심 속에 살아가는 거예요. 내게 손해가 된다 할지라도 내가 그 길을 가는 거예요. 내가 아무리 힘들어도 하나님의 사람은 말씀으로 사는 그 삶을 포기할 수 없는 그 길을 가는 거예요. 정로로 행하는 자는 자기들의 침상에서 편히 쉬느니라. 예, 드디어 평안을 얻은 거예요. 하지만 마음에 두지 않았던 의인들이 죽어가고 있고 미래를 향한 훈련을 하지 않았던 그 사람들은 완전히 반대라고 하는 것이지요. 교우 여러분, 우리의 삶이 참 미련해 보여도 고립된 것 같고 융통성이 없어 보여도 괜찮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붙잡고 계십니다. 그리고 여러분을 어마어마하게 사랑하고 계십니다.
정말이지 하나님은 여러분을 어마어마하게 사랑하시는 줄 믿습니다. 저는 그걸 생각할 때마다 감격할 때가 있습니다. 어제 제가 하루 종일 너무 피곤하게 일이 있어서 쏘다녔더니 한 8시 한 40분경이 돼서 그냥 나가 떨어졌어요. 어제 그저께 저녁에 제가 잠을 거의 안 잤거든요. 그리고 어제 하루 종일 일을 봤더니요, 8시 40분에 딱 잠이 떨어졌는데 1시도 안 돼가지고 눈이 번쩍 떠졌어요. 왜 이렇게 잠을 잘 못 자는지요? 그래서 제가 나와서 여러 가지 것들을 또 하다가 아이들 방에 들어가서 우리 아이들 자는 얼굴을 하나하나 이렇게 훑어보는데 얼마나 이쁜지 몰라요. 왜 그 밤에 아이들 방에 들어가서 아이들 밖에 이 삼성 단지 이쪽에 불빛이 환하거든요. 저희 아파트, 우리 집은 불 꺼도 환해요. 어쨌든 거기서 막 불빛이 많이 들어오니까 그 은은한 불빛에 비치는 유하의 얼굴에다가 이제 뽀뽀를 해주고 막 비벼주고, 우리 유민이는 또 잘 때 이상하게 자요, 걔는. 그래서 이렇게 몸을 눕힌 다음에 얼굴을 탁 했죠. 그때는 유아가 잠결에 이렇게 저를 끌어안고 또 목을 또 또 끌어안습니다. 아휴, 잠잘 때처럼 항상 이뻤으면 좋겠어요. 엊그저께도 엄마 지갑을 훔쳐서 지 또 돈을 실컷 쓰고 와서 이걸 죽일 수도 없고 살릴 수도 없고 막 그러는데, 그럴 때는 얼마나 예쁜지. 그러다가 불현듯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하나님이 나 이렇게 예뻐하시지. 하나님이 우리를 이렇게 예뻐하시지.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어제 9분의 목사님하고 좀 회의도 하고 뭐 교제를 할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참 한 분 목사님께서 이런 표현을 쓰시더라고요. 아, 이제 지쳤어. 이제 지쳤어. 아무 느낌도 없어. 코로나 상황 속에서 교회는 짜부러들고 여러 어려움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지쳤어. 그리고 아무런 감동도 없고 아무런 느낌도 없어. 아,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랬어요. 하나님은 목사님을 향해서 너 이제 지쳤다. 나도 지쳤다. 나 너 보면 아무 느낌도 없다. 하나님은 그러시지 않아요. 하나님은 끝없이 목사님을 사랑하시고 목사님의 편이세요. 어제 그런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여러분, 목사도 지칩니다. 목사도 포기하고 싶을 때가 있고요. 목사도 아무 영적인 느낌이 안 들 때가 있어요. 말씀을 준비하는데 말씀을 준비해놓고도 그런 느낌이 없을 때가 있어요.
그러나 그 과정이 모두 훈련의 과정입니다. 성경을 보십시오. 여리고성이 무너질 때 하나님께서 야, 여리고성 하루에 한 바퀴씩 돌아라. 6일 동안 한 바퀴씩 돌고 일곱째 날은 일곱 바퀴 돌고 마지막에 소리 질러. 아무 소리 하지 마라. 한 바퀴 돌았을 때 성이 조금이라도 금이 갔으면, 두 바퀴 돌았을 때 벽돌 하나가 턱 하고 떨어졌으면, 마지막 날 일곱 번째까지 딱 돌았을 때 막 지진이 나고 있으면, 여러분 가면 갈수록 얼마나 신바람이 나겠습니까? 그런데 마지막에 소리 지를 때까지 금 하나 안 갔어요. 훈련인 거예요. 너 고립된 것 같지? 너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 너 하나님이 버린 것 같지? 그러나 마지막에 소리 지를 때 와르르 무너졌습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그런 날이 옵니다. 내 삶 속에서 내 자식들이 다 무너진 것 같고 전혀 마음에 실금 하나 가지 않는 것 같고 전혀 뭐 풀 한 포기 뭐 하나 나지 않을 것 같고 다 메말라 비틀어진 것 같아도 마지막에 하나님께서 무너뜨리시고 꽃 피우고 열매 맺게 하는 날이 옵니다. 그때까지 우리 훈련하는 거예요. 나아만에게 야, 요단강에 가서 7번 목욕해라. 여러분, 한 번 목욕했을 때 여기서 종처에 뭐가 하나 없어졌으면 낫네. 두 번 목욕 안 하겠습니다. 그거 쉬운 거예요. 두 번, 세 번 목욕할 때마다 조금씩 조금씩 좋아진다면 순종하는 거 아무 어려움이 없는 거예요. 안 그래요? 신바람 나잖아요. 그런데 6번 목욕했을 때도 아무런 감격이 없어요. 이 나아만이 처음에 여기 목욕할 데가 없어서 이런 실개천에서 내가 목욕하냐? 우리 고향 땅에 가봐 그발강 그 얼마나 큰 강들이 많은데 만약에 승질내고 그냥 갔으면 그거 죽었어요. 그러나 6번 목욕했어요. 7번째 목욕 할 때까지 아무런 게 없었지만 7번째 물에다 푹 잠갔다 팍 일어나자 새로워진 줄 믿습니다. 하나님 이렇게 일하셔요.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아무리 지금 버겁고 우리의 인생이 지금 너무 답답하도 여러분, 미래의 아름다운 것을 위해서 오늘 훈련한다고 생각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의 말씀을 맺겠습니다. 제가 어린 시절에 들었던 얘기예요. 아마 그때 부흥 강사님이 그런 얘기를 했던 것 같아요. 제 어린 시절에는 서울 같은데 대전 같은데 좀 잘 사는 사람들은 식모들을 두었었잖아요. 그죠? 그때 한 집에 이 여자 주인이 큰 병에 걸려 있고 남편은 공무원인데 이렇게 그 식모를 들였는데 이 애가 초등학교밖에 못 나온 애거든요. 작은 애죠. 그래서 이제 부엌에서 밥을 하는데 막 맨날 중얼중얼중얼 거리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가만히 부엌에 안쪽으로 쪽문으로 가만히 들어보니까 얘가 이렇게 하는 거예요. 물면서 하나님, 나는 할 줄 아는 것도 아무것도 없어요. 밥하고 그냥 빨래하는 것밖에 없어요. 하나님, 애들 학교 가고 그런데 저는 학교도 못 가요. 나 여기서 돈 벌어서 우리 집에 돈 붙여야 돼요. 하나님, 나는 아무것도 없어요. 그런데 하나님, 우리 주인 양반, 바깥 주인 양반 이거 밥 먹고 오늘 또 회사 가서 잘 나라를 위해서 공무 잘 할 수 있게 해주시고, 우리 안방마님 너무 불쌍해요. 병 다 고쳐주세요. 입 안 먹고 사이 먹고 병 고쳐주세요. 그리고 여기 아들 딸들 하나님 제발 예수님 믿고 큰 일꾼 되게 해주세요. 하나님 축복해요. 그리고 오늘 하루도 하나님 짜증 안 부리고 속상해하지 않고, 오늘도 엄마 아빠 보고 싶지만 눈물을 흘리면서 내가 오늘도 일을 하지만 성실하게 일할 수 있게 해주세요. 하나님, 이러면서 기도하더라는 거예요. 이걸 믿지 않는 안방마님이 안방에서 이 소리를 들었어요. 좋을까요? 안 좋을까요? 고마울까요? 안 고마울까요? 자기 남편한테 이야기를 한 거예요. 그 사람들이 교회를 안 갈까요? 교회 갔어요. 그리고 얘를 자기 수양딸을 삼았어요. 수양딸을 삼아가지고 나중에 시집을 보냈는데 목사님 사모님이 됐어요. 그리고 큰 교회에 사모님이 되어서 사모님, 사모님, 초등학교밖에 못 나온 여자가 이렇게 됐답니다. 제가 그 얘기를 옛날에 충격 속에서 들었어요. 근데 사실인지 아닌지는 모르겠어요. 제가 들은 얘기니까. 근데 충분히 가능한 얘기 아닌가요? 그리고 아니 그게 아니라 할지라도 여러분, 밥 하나 푸면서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이 뭐예요? 그것이 미래를 열었다는 얘기예요. 오늘 우리가 그렇게 해야 돼요. 저 이 얘기하면 할 말 많아요. 성실한 거. 제가 이 교회 개척할 때도 그랬거든요. 제가 살아오면서도 그랬거든요. 여러분, 오늘 정말 잘 나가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방식대로 살지 않고 있다면 그 사람의 미래는 없는 거예요. 그러나 오늘 내 삶이 비록 고단하고 캄캄하다 할지라도 정로, 하나님의 말씀을 향해서 가고 있다면, 그리고 오늘 아무것도 나타나지 않고 6번 목욕한 것, 그리고 여리고성이 무너지지 않은 것 같아도 반드시 아름다운 결실을 맺는 그날이 옵니다. 주어진 자리에서 오늘도 승리하셔서 여러분의 미래가 더욱더 복되고 평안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